지금 서울 서초구에서 왔습니다.
네, 저 경남 창원에서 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왔습니다.
인천에서 왔습니다.
아, 저 부산에서 왔습니다.
청주요.
대전이요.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저 울산에서 왔습니다.
광주에서 왔습니다.
공항공사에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한 3년 동안 제가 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답을 제가 잘 받은 것 같고, 제가 이제 세상을 다 가졌고 <laughs> 그리고 뭔가 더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좀 많이 불타올랐습니다.
제59기 신입사원 양성과정 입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노력과 인내 끝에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뜨겁게 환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입사 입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정말 축하 말씀드리고요.
사랑과 열정으로 하나 된 우리 행복이 넘치는 세계로.
이런 정신을 본받아서 앞으로 제가 사회생활 하는 데서도 좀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공항공사 화이팅! 59기 사랑합니다.
너무 추워요.
추워요.
겁나 힘들다. 고생하셨습니다.
후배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국공항공사 직원으로 입사를 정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본사에 다시 면접 때 이후로 처음 왔는데 다시 오니까 정말로 한국공항공사의 가족이 된 게 실감이 났고 또 감회가 새롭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Sit ready. Attention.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신데렐라에서 신데렐라는 이 시간이
정답은요? 사천 공항 구성 원주가 정답. 야!
오케이. 자, 역시 정답은요, 경상북도. 아, 오늘 제 1등이 나왔습니다. 네.
좋아요. 몇 명이에요? 가위가위보! 네! 몇 명이에요? 네? 뒤 보지 마시고 앞에 보세요. 3초. Make some noise! 이 사람 신났어. 박수 좀 주셔야 분위기 올라가요. 박수. 야, 파격적이고요. 나와야 돼요. 표정 좋아. 표정 좋아. 야, 좋아요. 오케이. 뭐 다른 게 있겠죠? 우리 어깨 에너지를 더 넘어서세요. 야, 웨이브, 웨이브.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우리 에너지 합성. 좀 더 에너지 있게 5초간. 한번 주세요. 내가 신입사원이야.
지난 3주간의 교육을 통해 항공산업의 동향, 한국공항공사의 역할 등에 대해 학습할 수 있었고, 한국공항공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방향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 한국공항공사 59기 신입사원들은 앞으로 펼쳐질 스마트 공항, 신공항 건설의 주역으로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신없이 시작됐던 신입사원 연수가 벌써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지난 3주 동안 이렇게 입술이 터질 만큼 힘들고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71명 모두 교육을 수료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 옆에 있는 동기들의 얼굴을 보세요. 앞으로 30년을 봐야 할 얼굴들입니다. 저희는 지난 3주 동안 기쁨을 함께 나누고 어려움을 함께 견디며 앞으로 30년을 봐야 할 동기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여러 사업장과 지사로 흩어져 당분간을 못 볼 얼굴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어렵게 만든 소중한 인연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3주 동안 59기 동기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코르페 마을 사람들은 손님들에게 세 잔의 차를 대접한다고 합니다. 이방인으로 만난 사람들이 세 잔의 차를 나누어 마신 후에 가족이 됨을 뜻한다고 하는데요. 저에게 지난 3주간의 시간은 한국공항공사의 가족이 되기 위한 세 잔의 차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공항공사의 가족으로서 한기원의 첫 발을 내딛던 그 순간의 초심을 잃지 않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59기 동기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막 정들려고 하니까 벌써 헤어지게 되어서 너무 아쉽네요. 3주간 학생장을 맡으면서 부족한 모습을 정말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59기 70명 모두가 도와주셔서 별탈 없이 3주간의 교육과정을 잘 수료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우리 이러한 인연 항상 소중히 하며 각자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멋진 한국공항공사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앞날에 꽃길만 있길 기원합니다.
가을 풍경까지 너무나 아름다웠던 한계원에서 보낸 3주 동안의 그림 같았던 기억은 저희 59기 모두가 오래도록 희망했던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다리 부상에도 불구하고 함께해준 동기들 덕분에 끝까지 웃고 즐기면서 완주할 수 있었던 속리산 등반이 가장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합격 통보를 받았던 오후 4시 44분의 기쁨과 벅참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KAC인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반짝거리며 사랑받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59기의 짜릿한 출발을 응원합니다.